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TN 뉴스의 김학도 앵커입니다. 오늘 HTN 인물 포커스의 주인공입니다. 포커계의 김준현, 프로포커 선수 이석준 씨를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아유, 야, 이렇게 또 HTN 뉴스에 출연해 포커도 아주 잘 쳐서 성적도 아주 잘 내고 있습니다.
네. 키는 174요.
174.
네.
아.
극현실주의라고 하더라고요. 내성적이면서 현실적이고 계획적인 그런 성향인 것 같습니다. 혈액형은 A형입니다.
A형.
네.
아.
고향은 부산이요. 서울에 올라온 지는 한 2년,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정직하게 살자. 맛을 핸드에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이건 airline이네요.
예, 예. 오. <laughs>
Pink field flower stand, and the old stone wall surrounds it. I'm on it, I miss you.
포커 쪽으로 그러면 얘기를 돌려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hand. 본인만의 signature hand가 있습니까? 나 이 hand 보면은 왠지 파세.
Ten-9 suited 같은 거 좋아하는 것 같고요.
아,
Ten-9 suited, 뭐 jack-ten suited, 뭐 이런 류 이제 connected suited이 좀 지금 현 이제 시장에서 플레이를 유동적으로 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뭐 제가 오픈을 했으면 이제 상대에게 다른 플레이 주장도 할 수 있는 거고, 핸드를 이제 실제로 아닌 보드가 됐을 때도.
음. 네. 텐구, 뭐, jack ten 이런 게 잘 맞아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생긴다.
네네네.
아, 그렇군요. 포커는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까? 언제?
제일 처음 하게 된 거는 이제 제가 전역하고 혼자 이제 러시아나 호주 이런 데를 여행을 다녔을 때가 있었어요.
오, 군대 다녀와서, 군 생활은 어디서 했어요?
호주, 네네. 군생활 1군단 이제 헌병단 나왔고요.
어, 오,
그거 다녀와서 이제 호주 이제 시드니의 리드컴 쪽에 친구가 이제 워홀 하고 있어가지고 그때 친구 보러 이제 여행 코스 중에 한 부분이 일부분이었죠.
네.
친구를 보러 갔는데 그 동네 펍에서 이제 포커 sit and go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텍사스 홀덤.
음.
이제 아마 오즈밀리언 세틀의 세틀이었을 거예요.
예.
그때 이제 sit and go가 거의 처음 제 포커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몇 년도죠?
그게 18년도요.
아, 2018년도에.
네.
그전에는 포커를 잘 몰랐었나요?
네. 그때도 몰랐었죠.
아, 그때도 몰랐고, 근데 누가 거기에 앉아보라고 플레이 하자고 제안을 했었나요?
네. 친구 권유가 있었죠. 네.
친구가 한번 해보자.
네, 네.
그래서 결과는?
결과가 그때가 좋았어요. 보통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하잖아요.
아, 그때 약을 먹었구나.
<laughs>
<laughs> 아, 그때 시댕고에서 결과가 좋아서, 아, 네.
네. 이제 좋은 기억을 안고 한국에 <clears throat> 이제 돌아와서 이제 아르바이트도 하고 일도 하고 하면서 지냈는데 이제 한국에 이제 붐이 이르면서 이제 9년, 네.
네네, 맞아요. 2018년, 19년 이때.
그때 당시에 이제 라이딩이랑 같이 이제 일을 겸비하고 있었을 텐데 점점 빈도수가 차이가 나더라고요.
네. 오,
이제 라이딩 가는 횟수가 줄어들면서
포커 치는 횟수가 더 많아지고, 예.
많아지고 살은 찌고.
<laughs> 그래서 어디서 포커를 쳤어요?
처음은 이제 KMGM 사상점에서 시작을 했고요.
아, 부산에서.
네. 그 뒤에는 이제 KMGM 구로 디지털 단지점?
그럼 2018년, 19년 그때 사상 쪽에서 부산에서 KMGM에 있었을 땐 저를 실제로 본 적도 있었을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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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봤죠. 뭐 경임 그랑프리나 뭐 그런 거 하면 네, 네.
네. 네, 김학도배 KMGM에서 하고 그랬을 때 다 참가했었나요?
거의 모든 대회에 참가했었던 것 같아요.
와.
그 당시에 이제 동호회라고 하죠. 이제 구벤저스라는 동호회가 이제 지금 사람들이 잘 아는 그 에이스엔터 대표 이제 최영준이라는
네.
친한 형인데, 네, 포커페이스 대표죠.
포커패스, 네, 대표. 네.
이제 하면서 저랑 이제 같이 이제 동호회 같이 운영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한테 이 결속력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큰 대회에서 성적 내고 싶고.
네. 네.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laughs> 그런 올가미를 스스로 만들어가지고 이거 확 들어온 거네요.
네. 네.
그죠?
그때까지도 공부라는 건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되게 재밌고, 네, 푹, 푹, 푹 빠져 있다 보니까.
그냥 게임 했는데 너무나 재밌고 성적도 나쁘지 않게 나고 하늘이 나를 이 게임 하라고 지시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들고, 그러다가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언제 먹었던 거예요?
네. 네, 네, 맞아요. 좋은 대회, 큰 대회, 잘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대회 같은 거를 찾다 보니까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일산 야당 쪽에서 이제 이런 대회가 있다라는 얘기를 이제 지인분들한테 듣게 됐고, 그때 가서 포커 쳐보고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이제 한계점이 느껴지잖아요. 게임을 하다 보면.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서로서로 얘기하는 게 이제 무슨 소리인지도 궁금하고, 그러면서 조금 더 진지하게 접근하게 됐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포커 공부를 어떻게, 무엇으로 포커 공부를 했는지, 요거 굉장히 초보자분들은 관심 있게 귀 기울일 만한 답변이 나올 것 같은데, 어떻게 공부를 했습니까?
지인분 추천으로 캘코너 강의 많이 보고 있고요.
네.
처음에 시작하게 됐을 때는 다른 영상을 이렇게 통해서 공부를 했다기보다 역지사지로 많이 그냥 상황을 대입을 많이 했었어요. 이제 내가 저 사람 입장이었으면 뭐 이렇게 이렇게 했을까? 그게 아니라고 생각을 들었을 때는 이제 bluffing으로 점점 다가갔던 거고, 이제 exploit의 그게 기본인 것 같아요.
예.
이제 그거 말고 외적으로 많이 공부하는 거 같은 경우에는 뭐 다들 뭐 영어가 안 되면 번역본으로 유명한 자료들을 공부하게 되잖아요.
네.
뭐 그런 기본적인 것들만 주로 했고요.
그래서 성적이 나서 수입이 생겼을 거 아니에요? 상금을 받았으면.
네.
예.
큰 돈이라는 걸 만졌었던 거는 이제 그때 상금이 5천만 원 조금 넘었었던 것 같아요.
오,
그 당시 제 기준에는 누구에게는 연봉이 될 수도 있는 금액이고, 이제 그런 금액을 처음
오, 그럼요. 예. 받았어.
받아보잖아요.
예.
너무 행복했죠. <laughs>
<laughs> 그래서 그 돈으로 어떻게 활용을 했습니까? 쓰임새는, 상금에.
거의 뱅크로 많은 부분을 축적했었던 것 같고요.
예.
이제 그 뱅크가 제가 지금까지도 포커를 하는데 제일 큰 자본적인 역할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볼륨도 많이 커졌고, 이제 더 공부를 하게 된 계기도 됐고,
음. 아, 이거 잘만 하면은 내가 평생 직업으로 삼을 만할 그런 것이구나라는 생각을 상금을 받으면서 느꼈겠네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ROI가 내가 투자한 돈 대비 상금 받은 돈이 플러스입니까? 마이너스입니까?
플러스죠. 작년 같은 경우에 주필드를 이제 국내 필드로 건강상 이슈로 잡게 되었고, 근데 유독 런도 잘 따라와 줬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머니도 되게 잘 됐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김수조 형의 이제 조언을 많이 듣고 4월에 전업을 시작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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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작년 4월에. 그 기점부터 쉬는 날은 온라인, 이제 라이브 나가야 되는 날은 라이브, 이렇게 볼륨을 많이 넣기 시작하면서 작년에 엄청 잘 됐어요.
음. 아, 그래요?
제 포커 라이프에서는.
온라인으로도 수입이 많이 났나요?
온라인에서는 이제 큰 수입이라기보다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은 걸 배웠던 것 같고요.
음,
핸드 수를 많이 볼륨에 넣으면서 온라인에서 당했던 거 라인 같은 거를 카피해서 이제 라이브에서 이제 사람들이 어느 정도로 통하는지 뭐 이런 거를 이제 제가 사용할 수 있게 된 계기도 됐을 수도 있고, 이제 4월 이후로 제가 볼륨이 엄청 세졌어요.
음, 음. 아, 계기가 됐다. 아, 예,
그러면서 좋은 성적까지 따라와 줘가지고 작년은 되게 좀 좋았었던 것 같아요.
예. 작년 연봉이 어느 정도까지,
정확히 수입적인 측면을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억 단위죠.
억 단위, 몇 억까지 찍었어요?
GPI 기준으로 한 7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7억 정도?
네. 근데 그거를 순수익이라고 보기는 힘드니까 이제
와. 그렇죠. 예. 바인 금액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체류비도 있고, 기타.
작년은 근데 이제 저 buy-in으로 고수익을 냈다 보니까 이제 ROI가 좋다.
네. 예. 작년에 그럼 우승 몇 개 정도 했나요?
작년에 우승을 한 대여섯 번 한 것 같아요.
크고 작은 거를 대여섯 번 정도 한 것 같다.
네, 네, 네.
가장 기억에 남는 대회는?
메인을 이제 진호 형이랑 heads-up을 했어요.
네.
메인 이벤트가 되게 많은 엔트리가 나왔었는데 이제 그거를 제가 이제 heads-up에서 2등을 하고 그게 커리어 하이였거든요.
네.
저는 지금까지 포커 중에는 그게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그게 기억에 남나. 제가 이석준 프로한테 두 번 잘린 것 같아요. 이석준 프로가 항상 제 왼쪽에 앉아 있어가지고, 제가 그 에이스 퀸으로 스틸성 올인을 넣었는데 퀵 콜을 했는데 에이스 킹 잡고 있었고, 그때 파테에서도 핸드 기억하십니까?
네.
저 아웃시킨?
그때도 잡고 있었던,
근데 그때 엄청 잡고 있었죠. 제가 포켓 퀸으로 밀었는데, 포켓 킹으로 콜을 받아가지고 <laughs> 예, 제가 스몰이었고 빅이었고, 예, 어떻게 희한하게, 그렇다고 해서 저는 사람 미워하고 <laughs> 그러진 않습니다.
그때가 빅 블라인드였던 것 같아요.
항상 이석준 프로를 응원하고 치고 있을 때, 아, 오늘도 왔구나, 제 플레이하고 있구나 하면서 항상 석준이가 좋은 성적을 내기를 항상 마음속으로 빌어준 거 알고 계십니까?
네네네.
예. 그래서 항상 만나면 너무나 즐겁고, 이석준 프로가 이제 탈락해서 나갔을 때 얼굴 표정이 그렇게 많이 바뀌지 않아요. 변하지 않아요. 원래 프로들의 기본적인 덕목 중에 하나가 그런 거에 일희일비하지 않는다. 그런 것들이 있는데, 김수조 선수도 마찬가지고 이석준 프로도 그닥 걸어 나올 때 그렇게 많이 표시가 나지 않고, 힘들 때도 많이 있죠. 탈락하고
어,
말하기도 <laughs> 싫고 막 이럴 때 있지 않습니까?
썩어 맞거나 뭐 그럴 때는 이제 좀 기분이 좋을 순 당연히 없는 거고, 최대한 내색을 안 하려고 해요.
예. 네. 잘하고 있는 거예요. 나를 자른 사람을 또 미워해서도 안 되고, 예, 그죠? 예, 그런 거 없죠? 예, 예, 본인을 이렇게 아웃시킨 다른 사람들을 갖다가 어떻게 저런 핸드로 들어와, 나 저 사람하고 이제 앞으로 아는 체도 하지 말아야지, 이런 건 없지 않습니까?
네, 없죠, 없죠. 없죠. 당연히.
그죠?
예, 예, 예.
예, 예.
그런 거는 절대 없고요.
간혹가다 그런 사람들이 있긴 하더라고요.
네.
예. 아무튼 이석준 프로가 포커를 치면서 참 즐겁게 재미있게 포커에 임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포커가 정말 재미있었을 때가 있었을 것 같아요. 어느 순간에 포커가 참 재밌구나라는 걸 느낍니까?
최근에 제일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계속 이것도 시도해보고 저것도 시도해보고 하면서 뭐 테이블에 앉으면서 집중도도 더 올라가고 너무 재밌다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지난 주말 같은 경우도 아, 진짜 너무 재밌다.
네.
그냥 계속 하고 싶다. 계속 하기 위해서는 내가 포커 플레이어로서 value가 있는 사람이라는 걸 계속 증명을 해 나가야 되고 더 공부를 해야겠다. 계속 이렇게 좋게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포커가 재미없을 때도 있었습니까? 아우, 재미없어. 나 이거 하기 싫어 라고 생각 든 적도 있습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적은 없고요.
네.
최근에 온라인 그라인딩 하는 지인인데 재미없어 하시더라고요. 그거를 보고 최근에 충격을 먹은 적은 있어요. 평생을 같이 갈 것 같은 동료였는데 이 사람은 집도 잘 살고 이게 아니어도 살아가는데 지장이 없는 사람이다 보니까 재미없다라는 말이 되게 저한테는 무섭게 들리더라고요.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아. 심적 내상을 입었을 때 달래는 법이 있습니까?
계속 바뀌어왔던 것 같아요. 아예 그냥 완전 잘 모르고 재미로만 했을 때는 크게 없었고요. 내상이란 게. 그냥 재밌잖아요.
네, 그렇죠.
조금 하게 됐을 때는 이제 이때가 제 이제 포커 치면서 내상이 되게 깊었었던 것 같아요. 조금 알아가는 단계였을 때 이제 지금도 배우는 단계지만 이때는 더 지금보다 잘 몰랐으니까 어떻게 말도 안 되는 확률이다. 뭐 나는 왜 맨날 나만 이렇게 배드 비트 맞는 것 같고 그런 시기일 때는 이제 되게 안 좋았다가 최근에는 이게 공부를 좀 하면 할수록 이 결과보다 과정에 조금 더 집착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만약 똑같은 상황이 토너먼트에는 잘 없지만 또 있게 됐을 때 또 이 플레이를 똑같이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좀 더 괜찮아지더라고요.
네.
알수록 조금 더 내상의 정도가 줄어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군요. 아, 그래서 얼마 전에 버블로 탈락하고도, <laughs> 오, 그 얼굴 표정 보고 역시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런 쪽으로 이제 발전을 하고 있군요.
이제
이석준 프로도.
네.
네, 다행입니다. 평생 포커 할 거죠?
네, 하고 싶고 할 수 있도록 끝까지 노력할 계획이고요.
네. 네. 아, 포커꾼보다는, 예, 포커쟁이보다는 진정한 포커 프로가 되기를, 예, 바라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석준이의 홀덤 놈놈놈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상금은 차패스 진행했던 토너먼트고
아, 네.
그 누구도 걸어가지 않는 그 길을 뚜벅뚜벅 외롭게 걸어간다.
5천만 원, 7,500만 원, 7,300. 엄청난 상금 파티. 이게 다가 아니죠?
쓸모없는 일이라 비웃어도 나를 믿어라.
이게 제가 따로 모으진 않아가지고 이제 큰 상금이랑 뭐 이것저것 있던
인생은 한 번이라 아쉬움만 남는 것.
네. 다 모아놓는 것도 나중에 귀중한 자료가 되겠죠?
네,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을 불태워 내일을
밝히리라. 째째한 사랑은 하지를 말고 초라한 미래는 생각도 말고 인생의 승부 그 멋진 날 위해 걸어라 걸어라. 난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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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난나.